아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바, 아버지, 글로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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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바, 아버지. 우리는 어제 새벽에 기드론 시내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말씀으로 묵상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본문이 말하는 동산, 요한복음의 동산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동산은 바로 다른 공간복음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 동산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절을 <clears throat> 읽어보면 그 동산, 거기는 바로 그 지시대명사입니다. 바로 거기는 예수께서 제자들과 가끔 모이시는 곳이므로 그렇게 표현하죠. 자, 그 겟세마네 동산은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과 가끔 모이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가끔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가끔이 도대체 어느 정도 말하는 것인지, 뭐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뭐 이렇게 정한 날짜를 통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그것이 과연 가끔일까? 그런 의미라면 오늘 이 본문의 표현은 적절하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가끔이라는 단어는 그 의미는 자주라는 단어입니다. 여러 번이라는 단어입니다. 틈만 나면, 한번 따라합시다. 자주, 여러 번, 틈만 나면. 그래서 본문과 똑같은 장면을 증거하고 있는 누가복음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쫓았다고 표현합니다. 얼마나 자주 갔으면 여러분들 이 습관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아, 주어졌겠습니까? 아마 이것은 가끔 가서는 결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의 그 죽음을 목전에 둔 이 마지막 순간이죠. 정말 최후의 순간입니다. 누구나 죽음 앞에서는 정말 두렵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감회가 교차가 되는 그런 순간 아니겠습니까? 그 마지막 순간에 여전히 우리 주님은 습관을 따라서 자, 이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다. 몸은 천근 만근 피곤했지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죄가 없으세요. 기도할 이유도 없으세요. 그러나 굳이 가지 않으시, 않으셔도 되는 그 길을 평소의 습관을 따라 이와 같이 모든 본인의 그 육신의 여러 가지 아픔을 뒤로 하고 이렇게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죠. 로버트 흄이라는 사람은 이 습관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의 제이의 천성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좋은 습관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렇다면 그만큼 자주 가시던 그 동산, 이 겟세마네 동산 주님께서 드리신 그 마지막 기도의 내용이 뭘까? 여러분, 우리 본문과 함께 누가복음 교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장 사십이 절을 보면, 자, 한번 다 한번 얻어보십시오. 한번 같이 한번 어, 읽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십이 장 사십이 절. 자, 십사 페이지에 나오죠. 자, 같이 한번 다 읽습니다. 십사 페이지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우리 인간의 뜻을 분명하게 드러내면서도 철저하게 하늘 아버지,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의 뜻을 굴복시키는 그런 기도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러분에게 도대체 뭘까? 지금 겟세마네는 기름을 짜는 동산이에요. 이 감람유가 이것이 잘 재배가 되기 때문에 그 감람유를 기름틀에 이 틀에 넣어서 짜는. 그러나 이것이 어떻게 영적으로 해석해 보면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셔서 정말 기름을 짜듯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그 기도 내용 중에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
여러분, 이 잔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의 잔입니다. 이건 대속의 죽음의 잔 아니겠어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우리 주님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 인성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분은 또 하나님 신성이 있으십니다. 인간적인 모습 속에서는 도저히 이 죽음의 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 없는 예수님이 받아야 될 그 잔이 너무 크고 너무 처절하게 고통스럽고 그 잔을 다 우리 주님도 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다른 공관 복음서에 보면 이 자주 가는 이곳에 머무셔서 밤을 새도록 기도할 때 이 기도를 세 번이나 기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칼빈의 주석은 응답이 될 때까지 자기를 십자가 앞에 완전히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때까지 자기를 치신 그런 기도의 현장이었다. 오늘 둘째 날 이 자주 모이시는 곳에서 우리 주님은 할만하시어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고백은 한마디로 고난의 잔이고 십자가 대속의 잔이지만 그 잔을 받으시겠다는 주의 뜻은 오늘 죄로 범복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이 주의 마음을 몰라요. 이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더 힘든지 모르겠어요. 어떨 때는 정말 기도의 자리에 왔지만 내 마음이 천갈래 만갈래 분산이 되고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고 또 내 문제가 나를 파도처럼 덮여올 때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았지만 정말 정말 기도의 자리가 선뜻 내 삶을 주 앞에 내려놓는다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오늘 그러면 주님께서 이와 같이 이 잔을 좀 지나가게 해달라, 이 말씀은 도대체 어떤 것들을 얘기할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구원주로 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아침 여러분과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러나 한번 우리 생각해 보자. 우리가 정말 그 사랑과 그 은혜 앞에 우리가 얼마나 서서 구원받은 내 삶이 구원 이후의 성화애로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제 우리 얼마나 남지 나의 생에 정말 내가 옛사람 죽어지고 새 사람으로 내가 날마다 바꿔지는 은혜 앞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우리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알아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제 내일 저녁에 우리가 갈보리 언덕에 또 올라옵니다. 가상칠언을 이제 주일날 오후에도 다시 한번 우리가 계속 한번 일곱 분이 여기 나오셔서 말씀을 준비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맨 처음 십자가에 달려 첫 마디가 어떤 기도였죠? 여러분 아시나요? 첫 번째 기도가 뭐, 뭐 어떤 기도의, 어떤 기도의 내용이었습니까? 자, 가상일언 누가? 김혁 집사님 맞죠? 그 내용이 뭡니까? 예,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 우리 주님이 왜 그 가상에서, 저는 그 가상칠언을 일곱 마디 기도라고 여러분에게 늘 선포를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첫 번째 기도가 저들을 사하여 달라. 저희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음? 한마디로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인간관계 때문에 고통을 하는 분들 계시죠? 내가 이웃에게 오해를 당했습니다. 또 내가 자존심이 상하도록 거절도 당해봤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비판과 냉대 속에 살아갑니다. 더구나 나는 아닌데 억울하게 여러 가지로 아픔을 당했다면 여러분 과연 그 사람 용서할 수 있나요? 용서할 수 있나요? 내게 결정적인 상처를 남기고 떠난 그런 사람이 있다면 과연 여러분, 여러분 내 자신의 모습을 보면 용서 터지고 그것 때문에 우울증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로 고통당하는 이런 일이 우리 주변에 관계의 아픔 때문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인성을 지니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이 겟세마네에서 이 잔을 좀 지나가게 해달라는 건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주님은 속죄 제물로 죽으시는데 그 주변 사람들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기를 하지 않나, 침을 뱉질 않나, 조롱하지 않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거기서 뛰어내려보라고 그렇게 비아냥하는 그런 사람들이 없지 않나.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제일원의 그 기도는 다른 기도가 아니다. 용서의 기도는 이게 헨리 포드라는 주경학자가 이것을 강의할 때 이거는 진행형이라 그랬어요. 계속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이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용서해달라. 자기를 비웃는 사람들, 못을 박는 사람들, 자기를 저주하고 악담하는 그런 사람들마저도 우리 예수님은 용서해달라. 날카로운 창이 옆구리를 파고 들어올 때도 아버지여, 저 사람 용서해 주세요. 그게 바로 십자가에 그 용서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게 해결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극단적 여러 가지 정말 어떤 이성으로 분별하지 못할 정도로 감정의 아픔들이 얼마나 많이 나타납니까? 아마 여러분 가운데 칸느 영화제에서 최고 작품상을 받았던 밀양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죽은 남편, 이제 그 주인공 여자, 이 남편의 조금이라도 그, 그 어떤 그 채취랄까요? 함께 살았던 것들을 생각하려고 밀양으로 자식과 함께 이사 왔습니다. 근데 얼마 안 있다가 자기 아들이 유괴를 당했습니다. 실성한 사람처럼 온갖 여기저기를 헤매다 결국은 자기 아들이 싸늘한 죽음 앞으로, 죽음으로 엄마의 눈앞에 드러났습니다. 이 주인공이 전도연 씨죠. 신혜라고 하는 이 자매는 이 일 때문에 이 상처가 얼마나 그에게 크게 도져갔는지. 그러는 가운데 그 가까운 교회의 성도들의 전도를 받고 그가 예수를 영접하게 됩니다. 은혜를 받고 나니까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죽인 그 유괴범이 괘씸하지만 내가 용서를 해줘야 되겠다. 그리고 그 교도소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면회 신청을 해가지고 그 유괴범, 살인범이죠. 면담이 되는데 이 유괴범이 보자마자 전도연 신혜한테 이런 표현합니다. 내 마음이 왜 이렇게 평안한지 몰랐습니다. 이런 평안을 내가 진정 누렸어야 되는데 이런 기쁨이 있다는 것을 내가 과거에 몰랐다는 게 억울합니다.
이럴 때 시내는 갑자기 마음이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놈이 또 있나? 내 마음에 아직도 고통이 남아있고 처절한 피눈물이 남아있는데 누가 용서해줬는가? 내가 용서 안 해줬는데 네가 먼저 용서받았다는 말이 되느냐? 남에게 그렇게 한 가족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네 놈이 뻔뻔스럽게 나한테 나와가지고 내가 참 평안합니다. 그것이 영화의 스토리입니다. 이 영화는 당시 기독교인들에게 상당히 충격을 줬던 영화 중에 하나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유괴범과 같다는 것을 이 감독은 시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살아오면서 자기 잘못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었는데, 그래서 본회퍼라는 사람, 이분은 우리가 개혁주의에서는 별로 선호하는 목회자는 아니지만 값싼 십자가, 우리가 너무 용서를 잘 몰라요. 마치 유괴범처럼 예수 믿고 나니 내 마음이 이렇게 평안해질 줄 예전에는 몰랐다고. 아이를 죽일 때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던 이 사람이 이제 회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평안히 잠도 잘 오고 있다. 그리고 살찐 모습으로 오늘 이런 과정을 볼 때 뭔가 삶이 달라지지 않나, 변화되지 않나, 입으로만 용서. 그래서 이 감독은 우리에게 고발하기를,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꼭 유괴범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노하려고 하는 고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음? 뭐가 그렇게 잘났는지 참 편리하게 예수 믿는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이와 같은 우리 무지하기 때문에 값싼 용서, 그러나 이 고난의 잔에 이 대속의 죽음, 정말 무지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할 때 애쓰고 힘쓰고 더욱 힘썼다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잔이 주님에게도 쉽지가 않았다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의 자주 가시는 그 기도 처소에서 앞으로 다가올 인생의 어마어마한 파도, 마귀가 들끓는 영적인 싸움, 오늘 그 가운데 내가 죽으면 되는데 정말 저 사람을 위해서 죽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 음? 저렇게 바뀌어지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해야 될 가치가 있는가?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헨리 포드의 말에 의하면 계속해서 마지막 운명하시고 모든 것이 끝날 때까지 저들을 용서해달라. 여러분도 저도 이 아침에 그 은혜 앞에 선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뭡니까? 내가 예수 영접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다는 아닙니다. 이후의 삶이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달라, 닮아가야 돼요. 십자가는 용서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입니다. 원수를 위해서도 저들의 죄를 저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는. 여러분, 성경의 현장은 용서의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합니다. 스데반의 돌탕에 맞았습니다. 그때 스데반을 증인자로 채택한 사람이 사울, 후에 바울입니다. 그때 스데반이 돌에 맞아가면서 얼굴은 천사처럼 환한 모습으로, 그리고 뭐라고 고백했죠? 무릎을 꿇어 머리가 돌로 맞아 피 투성이 됐는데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그리고 성경은 잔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바, 바, 천사의 얼굴과 방불할 정도로 평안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다메섹에서 예수가, 부활하신 예수가 바울의 인생을 바꾼 거 맞지만 이미 그는 그 스데반을 죽인 자리에서 그가 증인자로 못된 심판관으로 섰던 그때 스데반이 기도로 그의 인생이 바뀌어졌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라는 것은 많은 연습을 해야 됩니다.
부부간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일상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서의 훈련을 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습관을 따라, 습관을 따라. 폴 마이어라는 분은 용서라는 책에서 보면 뭐라고 얘기했냐면, 용서하는 것은 연습을 많이 할수록 더 잘 용서할 수 있다고 폴 마이어는 표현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나도 상처 입히고 또 상대방도 나에게 상처를 줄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삶의 이치입니다. 여러분, 바람을 멈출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풍차를 만들 수 있다. 폴 마이어 이야기입니다. 파도를 우리가 멈출 수 없어요. 하지만 배의 돛을 조정할 수가 있다. 상처받지 않을 수가 없다. 하지만 우리는 용서하는 법을 배울 수가 있다. 아멘이십니까? 교회는 용서하는 현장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정말 믿고 의지한다면, 내가 그 은혜 앞에 바로 설 수가 있다면, 오늘 그분이 나를 정말 죽어도 싼 내 인생, 지옥의 안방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을 끄집어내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주셨다면, 오늘 우리가 거듭난 구원의 자녀라면 이제 얼마 남지 않는 내 생에 엉걸진 모습이 아니라 용서하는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그래서 내 인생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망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화요일날 빗길을 헤쳐서 나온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기도 제목이 뭘까? 그 자주 모이는 동산에서 우리 주님이 응답이 될 때까지 그렇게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자기를 판단하고 심판하고 함부로 얘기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현장 앞에 주님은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 우리가 그 은혜 앞에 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 남은 여생 모르겠어요.
누가 내일을 장담할 수 있겠어? 머무는 동안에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갈망하는 그런 구원의 향기를 바라는 교회가 여러분 한 사람이 바뀌어지면 내 가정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여러분 한 사람이 바뀌어지면 목장이 달라집니다. 정직하게, 진실하게, 거짓이 없이 그리스도를 닮는 이 고난 한 주간 성품적 변화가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 은혜 앞에 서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찬양 한 장 같이 하고 오늘 좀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 찬양을 같이 부르도록 합니다. 어제 불렀던 찬양을 다시 한번 삼십칠 쪽 우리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이 찬양을 하십시다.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사랑의 주님을 바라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주님 앞에.